어, 최금자의 보약농장. 와, 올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일일 빼빼로데이네. 올해 처음 유튜브를 찍나. 오늘 우리 아들이 오늘 연주하고 와가지고 지금 막 찍는 게 저녁 늦어가지고 해가 막 넘어지네. 올해는 어, 배추를 심었는데, 배추를 한 이백 포기를 심었는데 너무 배추가 예뻐가지고 오늘 사진을 한번 찍어보려고 산에 가기 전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우리 배추 봐봐요. 우리 배추는 완전 이게 배추라고 말할 수 없어. 이건 장미야, 장미. 이게 장미지 배추. 이거 좀 봐. 어? 이 배추에는 어, 뭐라고 하냐면 제가 항상 한약재를 주기 때문에 이렇게 구덩이를 파가지고 충분히 이렇게 구덩이를 파가지고 아야야 이렇게 여기다가 깻묵이를 줘가지고 노 저기 뭐야 비료를 하나도 안 주고 얘네들을 두 번씩을 줘. 이거 봐, 이 배추가 이거 좀 봐봐. 이게 보통 어마어마해. 그래가지고 배추하고 무, 저기 무, 천수무. 그래가지고 이 이백 포기 심었는데 이 배추는 어, 팔월 일일 날 제가 이렇게 요, 이걸 뭐라 그래? 황금 배추? 황금 배추를 심었는데 음, 팔월 일일 날 심어가지고 십일월 한 이십오일경쯤 되면은 이제 수확을, 수확이라고 하나? 출하라고 하나? 거둘 건데, 배추는 영하, 이게 날씨가 추우면 출수록 야채는 단맛이 나더라고. 단맛이 나. 그래서 어차피 아무리 양념을 많이 넣어도 배추와 무가 달지 않으면은 맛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아예 배추를 춥게 만들어. 추워서 영하 한 오 도까지, 응? 한 다음에 이, 그, 이게 저기 뭐야, 수확을 한다고. 응? 이렇게. 그래가지고, 어, 수확을 하고 그러면은 이 과정을, 이 거름 만든 과정을 알려드릴게요. 자, 보면은 여기가 우리 밭인데, 저기, 저기, 어이, 태훈이 아버지 손 한번 들어봐요. <laughs> 저기다가 저, 저 넝쿨콩 심고, 이게, 이게 단호박, 이제 다 호박이 이제 다 해가지고 호박이 여기서 이십 분 깠어. 여기는 이, 저기 뭐야, 쪽파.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그 그 뭐지? 우리가 효소를 만들어 가지고 담아 가지고 이걸 이제 그 뜬물, 오줌, 그 약재 해가지고 여기다 희석시켜 가지고 이게 쪽파에다가 쭉 뿌리고, 자, 이제 가지도 이제 <laughs> 생명을 다했어. 서리가 내려가지고 다섯, 다섯 나무를 심었는데 이렇게 가지가 막 어마어마했다. 이 시금치 좀 봐봐요. 시금치에 달래가 이렇게 나왔어. 달래. 응? 이쁘지? 시금치에서 내가 달래를 심었더니 이렇게 이쁘게 나온 거야. 이거 봐. 쪽파. 파. 여기는 이제 이게 우리 여기는 우리 뭐지? 비닐하우스. 그 비닐하우스에다도 배추를 심어봤어. 우리 집에. 이렇게 이거는 뭐냐면은 두더지가 땅을 파고 다니는 거야. 지렁이 먹으려고. 예. 오늘 음, 수확한 우리 거고, 이게 이게 이 천수모예요. 이게 천수모. 천수모. 자, 가장을 보면은 이, 이게 이제 이게 이제 뭐냐면은 이거 쭉 잘라야 되는데 이게 이게 이제 약재라고, 약재. 어. 응. 이렇게 약재가, 응. 이렇게 하나하나를 응. 응. 이렇게 풀어야 되는데. 응. 응, 이 약, 약재를 이렇게 썩혀가지고 이거를, 응, 이거를 여기다가 이게 해놓는 거예요. 그러면 봐봐. 여기 이제 바나나 껍질, 이거는 멸치 대가리, 이거는 엉겅퀴 효소 만드는 거를 넣어서 단맛을 내고, 이거를 이제 여기 넣어가지고 이 거름을 만들어. 그래서 이거를 만드는 게 이렇게 해서 덮어놓고 일 년을 있다가 이걸 해가지고 이렇게 효소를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이제 물을 퍼가지고 양파나 뭐 이런 데다가 주면은 배추가, 비료를 주면은 배추가 절인데, 어, 이 얘를 줘가지고 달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저, 저희 배추를 드시는 분들은 제가 비료를 안 뿌린다니까 거짓말인데 약은 한 두 번 뿌려요. 근데 거름은 내 솔직히 말해서 비료 하나를 안 주니까 믿고 드시면은 아마 건강하실 것입니다. 제 걸 먹으면 보약을 드시는 거니까 건강하세요.